일생 동안 당신이 반드시 감상해야 될 백 편의 미술 작품들 일당백 미술편, 오늘도 한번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정프로고요.
안녕하세요. 홍대 이 작가입니다.
네, 홍대 이 작가님. 그 어떤 분이 홍대 이 작가님 작품 한번 좀 봤으면 좋겠다 이런 분들 계신데, 홍대 이 작가님 작품은 어디서 우리가 구경할 수 있습니까?
네. 네. 어, 우선 제 홈페이지에서 보실 수 있고요.
뭘로 검색하면 거기 들어갈 수 있죠?
제 이름 닷컴인데 제가 이름을 얘기해도 되는지 안 되는지 아직 좀 조심스러워가지고 <laughs>
이규원입니다, 여러분. <laughs> 이규원 작가.
규원리 닷컴이에요, 그냥.
아, 규원리 닷컴.
어, 사실 뭐 검색하면 나오기는 해요.
아, 그렇습니까?
네네.
궁금하신 분들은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은 어떤 작가의 어떤 작품 소개해 주십니까?
네, 오늘은 무라카미 다카시라는 일본 작가를 소개해드릴 거고요.
네.
대표적인 작품으로는 숫자 칠이칠.
칠이칠.
네.
이게 작품 이름이에요?
네, 작품 제목입니다.
어떤 의미가 분명히 있겠죠, 이건.
의미가 있는데 그거는 이따가 말씀드리면 실망을 조금 하실 수도 있기는 한데, 이 작가 같은 경우도 이미지로 보시면 알겠지만 앤디 워홀의 후예 같은 느낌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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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어, 굉장히 팝적이고 루이비통 가방 디자이너로도 활동을 했었기 때문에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이천 년대 초중반쯤에 무라카미 라인이라고 그 루이비통 로고를 이제 컬러풀하게 꾸민 백이 있었거든요.
네. 아. 네. 네네네네네네. 어, 그거.
네.
아, 이게 무라카미 라인이에요?
그렇죠. 당시 굉장히 인기 있었고 아마 정프로님 여자 친구한테 선물,
네. 음. 저는 가방 선물을 한 번도 한 적이 없습니다.
아, 그러신가요?
네. 아.
한때 강남에 가면 뭐 그냥 눈에 띄게 보였다. 네.
무라카미 다카시. 그러니까 현존하는 작품, 작가겠군요.
네, 현존하는 작가이고요.
네.
에스엔에스 활동도 굉장히 많이 하고, 네, 인스타그램에 자기 일상이라든지 자기가 작업하고 있는 장면이라든지, 그리고 이 작가도 마찬가지로 어시스턴트가 굉장히 많거든요.
아, 그래요? 음. 네.
그 어시스턴트가 작업을 하고 있는 장면도 그대로 그냥 실시간으로 인스타그램에 많이 올려요.
음.
또 뭐 우리나라에서는 지드래곤이랑 탑이 이 작가랑 굉장히 친하고, 네, 그 둘이 이 작가의 작품을 collecting도 했었고, 인스타그램에 보면 지디랑 찍은 사진도 막 올리고요.
음. 아, 그래요? 어. 네. 아, 그래요?
네, 그러면 이제 그 피드 같은 경우는 유난히 좋아요가 엄청 많죠. <laughs>
아, 서로 서로 저, 에, 시너지가 좀 나는구만요.
네, 네.
네. 무라카미 다카시, 이게 어떤 작가입니까, 이 사람은?
이 작가는 천구백육십이 년 도쿄에서 태어났고요.
네. 음.
일본이 그 당시에도 우리나라 이제 육이오 때문에 경제성장이 급속도로 올라갔었잖아요.
음.
오십, 오륙십 년대에.
네.
그때 대규모 성장과 미국 대중문화가 이제 수입돼가지고 일본 사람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이제 미국 문화에 대한 판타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애니메이션 보면 동양인인데 눈 엄청 크고 머리 색깔은 검정색이 없고 다 이제 알록달록하고 이렇게 많이 그리는데, 그 시대에 태어났던 작가이고요.
예. 예, 예. 음.
처음에는 이제 애니메이션 아티스트가 되고 싶다고 어, 했었대요.
음.
그런데 이제 자기 테크닉이 그 정도는 안 된다 뭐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일본화를 배우는 학부로 들어갔다고 하더라고요.
네.
처음에는.
그러니까 우리나라 따지면 우리나라 전통 그림을 그리는 그런 과로 들어갔다는 거예요?
네, 네, 처음에는 석사까지 하고 도쿄 예술대학 대학원에서 천구백구십삼 년에 박사과정을 수료했는데,
아. 홍대 작가님도 박사과정 수료잖아요.
네, 어떻게 보면 똑같네요.
아, 같은 레벨입니다.
<laughs> 같은 레벨이었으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laughs> 그런데 되게 네.
될 수 있어요. 예.
재밌는 게 도쿄 예술대학교 일본 화과에서 배출한 일 호 박사래요.
예. 아, 그전엔 박사가 없었어요?
네, 그전에는 이제 박사가 없다고 알려져 있고요.
어, 일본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현존하는 작가 중에 제일 유명합니까? 아니면 넘
일본에서도 유명하지만 사실 무라카미 타카시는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작가예요.
네. 아, 일본 작가 중에 한 넘버 쓰리 안에는 무조건 듭니까?
넘버원.
넘버 원이에요? 아, 그래요?
네.
어, 왜 난 한 번도 못 들어봤지?
근데 뭐 지나가면서 이제 캐릭터를 많이 그리거든요.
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그 작품을 보시면 아 하면서 아마 보셨던,
네. 아니요? 나는 <laughs> 처음 보는데 이 그림. 어, 이게 뭐예요? 그러니까 혹시 이제 오디오 듣는 분들 위해서 조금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 무슨 미키마우스도 아니고 무슨 쥐 같은데 아주 이빨이 날카로운, 그리고 무슨 파도 같은 거에 휩쓸리는 듯한 그림?
네. 네.
맞아요? 지금 제가 보고 있는 게?
네, 뭐 보이시는 대로 그게 맞고요.
네.
아무래도 무라카미 타카시가 애니메이션, 만화 이런 거를 좋아하다 보니까 거기서 영향을 받아서 캐릭터를 많이 그리기 시작했고요.
네.
이 캐릭터 같은 경우는 팔십 년대 뭐 그때 유행했던 어떤 일본의 캐릭터를 자기만의 스타일로 바꿔서 만든 거라고 하더라고요. 무라카미 타카시가 일본어 전공이다 보니까 지금 여기 물결 같은 거 보이시잖아요.
어, 이건 일본 전통.
그렇죠. 니혼가라고 불리는 그 일본 전통 그림, 회화 뭐 이런 거에 영향을 받았고 조합을 해가지고 자신만의 스타일대로 만들었고, 또 이 작품이 사이즈가 굉장히 큰데 세로가 거의 삼 미터, 가로, 네, 그리고 가로가 거의 사 점 오 미터인데요.
음. 네. 음. 세로가 삼 미터? 아, 엄청 크네.
근데 이 작품이 하나의 캔버스가 아니고요.
네.
세 개로 쪼개져 있어요.
왜요? 너무 커서?
너무 커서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우리나라도 병풍도 그렇고 일본도 아마 마찬가지일 텐데 그 약간 병풍처럼 이렇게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네. 아. 네. 일부러 좀 나누는 거구나.
그렇죠. 이제 이 배경에 어떻게 보면 추상화 느낌도 나고 뭔가 거친 느낌도 나고 하는데 이 작가는 아크릴로 그림을 그리거든요.
네. 네네.
아크릴 물감으로 한 이십 겹 정도 쌓고 다른 색깔, 여러 가지 다른 색깔. 그 다음에 사포로 이제 이렇게 막 문지르는 거예요.
어. 네네.
그러면 많이 사포질이 돼 있는 데는 빨간색이 나올 수도 있고 뭐 노란색이 나올 수도 있고 이런 거를 이용해서 작품을 했는데요.
네네. 아, 그러니까 여러 색깔로 겹을 막 쌓은 다음에 어디는 많이 밀면 해당 레이어의 색깔이 나오기도 하고, 아, 이런 방식이 또 있군요.
음. 네. 네. 네, 이게 뭐 일본화의 전통 방식은 아니지만 딱 봤을 때 느낌이 뭔가 좀 오래된 듯한 느낌도 들고, 그래가지고 의도적으로 무라카미 타카시가 이런 기법을 이용해서 작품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네네.
음.
어, 무라카미 다카시의 칠이칠이란 작품이고요.
타카시. 네.
그럼 이제 그 의미를 좀 얘기를 좀 해주시면 이제 와닿을 것 같은데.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의미를 들으면 좀 실망하실 수도 있는데 무라카미 다카시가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대요.
네.
이 작품은 특별히 어떤 것을 대표하지도 않는다.
음.
그것은 단순히 내가 당시에 가용한 모든 기술의 조합일 뿐이다. 이렇게 이야기했거든요.
네.
일각에서는 칠이칠이란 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뭐 나온 건 없지만 칠백이십칠 가지의 기법을 사용해 넣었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요.
음. 아, 그럼 정확한 정설은 없어요?
네, 이 얘기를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뭐 칠백이십칠 가지의 색깔을 넣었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요.
아, 그래요?
단순하게 지었어요. 어떻게 보면 팝아트의 후예라고 불리기 때문에.
네.
그리고 그 무라카미 타카시의 작업실 스튜디오 이름이 예전에 예전 작업실 히로뽕 팩토리였거든요.
네. 히로뽕 팩토리?
네.
히로, 우리가 알고 있는 필로폰 그거?
네, 맞아요. 근데 이제 일본은 바로 히로뽕 팩토리인데 그 팩토리는 앤디 워홀의 작업실 팩토리에서 갖고 온 거고요.
아, 아, 예.
히로뽕은 이제 무라카미 타카시의 다른 이제 조각 작품이 있는데 그 작품 제목이 히로뽕이라는 작품 제목이 있거든요.
예. 아, 그래요?
네, 그래가지고 앤디 워홀의 후예 중에 하나다라고 불리는데 그것처럼 제목을 이 작가도 비교적 심플하게 많이 지었어요.
아.
음.
아, 그래서 이 무라카미가 직접 얘기한 거는 이거 어떤 것도 대표하지 않고 단순히 내가 당시에 가용한 모든 기술의 조합이다 라고 작품에 대해서 얘기했다.
네. 네.
작품 이름은 칠이칠. 그러면 만약에 다른 작품들을 보면 예를 들면 뭐 오사오 뭐 아니면 뭐 육육칠 뭐 이렇게 돼 있으면 오케이, 그에 맞겠구나 이렇게 이제 우리가 추청을 할 수 있잖아요.
네. 네. 네.
추측을. 다른 작품 이름들이 혹시 뭐 비슷한 게 있습니까? 아니면 다른 작품 또 지 멋대로 또 다 졌나요?
숫자로 지은 작품은 생각보다 많이 없고요.
아, 그래요?
네. 이 작품 같은 경우는 굉장히 초창기 작품이에요.
네. 아, 칠이칠이?
네. 어떻게 보면 세계적으로 유명해지기 전에 천구백구십육 년도 작품인데요.
네. 아, 네.
지금은 이제 뉴욕 현대미술관에 소장돼 있고, 당시에는 이렇게 제목을 지었는데 구십 년대 후반에서 이천 년대 초반 넘어가면서 그 당시 루이비통 수석 디자이너였던 그 마크 제이콥스랑 같이 협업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세계적으로 굉장히 유명해졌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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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히로뽕이라는 제목의 작품이 있는데 이게 어 방송에 사진으로 나가도 돼야 될지 모르게 조금 어느 조금 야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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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네, 조각 작품인데 간단하게 뭐 설명을 드리면 여자 캐릭터를 조각으로 만든 건데요.
아. 네.
오타쿠 또는 변태적인 어떤 성에 대한 극단적으로 과장해서 만든 작품인데요.
네.
여자 캐릭터가 그 눈도 되게 크고요. 머리 색깔도 되게 청록색으로 돼 있고 가슴이 되게 커서 가슴에서 이제 모유가 나오는데 그 모유로 뭐 줄넘기를 하는 것처럼 <laughs> 만들었어요.
아, 그래요?
네, 이게 구십칠 년도 작품인데요. 이거 하나 만들고 그 다음에 아, 이 하나로는 좀 외롭다 그래가지고 My Lonesome Cowboy라고 나의 외로운 카우보이라는 작품을 만들었는데 이제는 이제 남자가 이제 머리는 마치 그 드래곤볼 캐릭터처럼 이렇게 삐죽삐죽 섰고 당연히 눈은 크고 이제 남자 성기에서 나오는 정액이 이렇게 막 나오는 장면인데 정액이 뭔가 되게 천둥같이 이렇게 막 조각을 했어요.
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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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되게 유명한 작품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나는 항상 그 미술 작품 몇 개를 이제 소개를 시켜주실 때마다 늘 고민이에요.
네.
뭔가 있어서 유명해진 건지 아니면 유명해서 이게 사람들이 좋아하는 건지를.
네. 그러니까 댓글에서도 제가 많이 봤는데요.
예.
유명해진 이유를 명확하게 설명해 주시기를 원하신 분도 계시고, 저도 사실은 되게 명확하게 알고 있는 거는 대표작 같은 경우는 이게 이유가 있어서 설명을 해 드릴 수가 있는데, 어떤 어떤 작품들 같은 경우는 특히나 현대미술 작가들 같은 경우는 그 이후에 나온 유명해서 이 작품도 덩달아 유명해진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예. 예. 예.
사실은 저희가 이제 일당백에서 소개해 드리는 대표작 말고 나머지 작품들 같은 경우는 아, 이런 작품들도 있구나, 어, 그 정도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음. 아, 너무 여기에 큰 의미를 우리가 찾으려고 하기엔 좀 어려운 작품들도 많군요.
네네. 음. 네.
아, 이건 줄넘기는 아, 쉽지 않다. <laughs> 실제로 그 뭐 여성 호르몬이라든지 뭐 이런 거 관련해서 정말 그 영양가 풍부한 타트체리가 또 요즘 유행하고 있는데, 타트체리에 뭐 안토시아닌이라든지 하여튼 좋은 성분들, 뭐 여성분들의 어떤 그 호르몬 관련된 좋은 성분들이 많다는 겁니다.
네. 네.
그래서 그 타트체리로 액을 또 만들었죠. 거기에 이제 콜라겐까지 섞어서 타트체리 콜라겐이 이제, 아, 여러분 앞에 이렇게 놓여, 놓여져 있습니다. 예, 열혈왕비라는 브랜드가 달고 있는 타트체리 콜라겐. 타트체리를 착즙해갖고 콜라겐도 이제 프랑스산 콜라겐, 중국산 아니고요. 탄산수에 넣어 먹으면 체리에이드가 되고, 아니면 체리차, 겨울엔 체리차도 좋고요.
음.
왕비님 몰에 들어가 보시면 타트체리 콜라겐, 아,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무라카미 다카시의 작품 먼저 칠이칠을 저희가 어느 정도 설명을 좀 해드렸고, 굉장히 유명해진 이후로는 이제 제가 받아들이기엔 혹은 뭐 우리 시청자분들도 이게 도대체 뭔가 싶을 정도의 조각 작품들도 좀 소개를 해드렸고요.
네. 네.
그리고 또 어떤 작품들 좀, 음, 몇 개 더 소개시켜 주시면 제가 이 사람 한번 분석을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작품을 소개해 드리기 전에 제가 무라카미 타카시의 그 대표적인 주제가 있거든요.
네. 네.
그, 그거를 먼저 말씀을 드리고 다른 작품을 보면 조금 더 아마 이해가 수월하실 거예요.
주제? 아, 좋네요. 네네.
무라카미 타카시의 작품 큰 주제 또는 큰 시리즈 타이틀 뭐 이런 게 슈퍼 플랫이라는 거 있어요.
음. 음. 슈퍼, 슈퍼 플랫.
슈퍼 플랫. 네, 평평하다.
네. 네.
슈퍼 플랫이라고 있는데, 이제 이게 이천일 년도에 미국의 엘에이 그 현대미술관에서 슈퍼 플랫 전시를 했었는데요.
음. 음. 네.
이게 이제 일본 작가들의 전시였어요.
음.
이 전시를 하면서 무라카미 타카시가 curating도 했는데, 자기 작품에 대한 주제 또는 자기 작품의 개념으로 활용을 했었죠, 이 전시를.
네. 음. 음.
그래서 네, 슈퍼 플랫이 간단하게 무엇인지 말씀을 드리면, 일본에서는 아무래도 순수미술 이런 것보다는 애니메이션이라든지 어떤 그런 대중문화, 오타쿠 문화가 굉장히 인기가 좋아서 사실, 어, 현대 작가들이 성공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슈퍼 플랫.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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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 네, 왜냐면 애니메이션 문화가 너무 대단하고 세계적으로도 뭐 애니메이션 하면 일본 약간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일본에서. 음. 그렇죠. 그러니까 능력 있는 미술가들은 다 그냥 그림 그리는 경우가 많구나, 어렸을 때부터.
음. 네, 그래서 미술 작가로서 너무 힘들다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예, 예.
근데 흔히들 생각하기에 만화라든지 애니메이션, 뭐 오타쿠 문화 등등은 뭔가 서브컬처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네. 음. 그렇죠. 네.
근데 무라카미 타카시는 어떻게 보면 하이라고 말하기는 좀 그렇지만 단순 비교를 위해서 제가 하이란 단어를 쓸게요.
네.
high culture인 순수 미술을 하는데 이거를 세계적으로 소개하기 위해서는 무언가 전략적인 게 필요하다라고 해가지고요.
음. 음. 음.
나는 일본이 가지고 있는 서브컬처, 그리고 이거를 통해서 순수 미술이라 불리는 high culture에 도전을 해보겠다.
음.
그리고 일본에서는 서브컬처나 high culture라 불리는 거에 대한 경계가 없는 나라다.
음. 음.
그만큼 좀 독특한 나라다.
하위가 아니고 하이, 높은.
하이.
음, 그렇죠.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애니메이션을 순수 미술화 하겠다라고 제일 처음에 했고요.
음.
그 다음에 세계적으로 유명해진 가장 첫 번째 작가예요.
네네네.
하위 문화와 상위 문화의 그 경계가 없고 완전하게 동일성산에 있다.
네.
최소한 일본에서는.
음. 그게 슈퍼 플랫이라는 개념이에요.
네, 슈퍼 플랫이라는 이론이고 이거를 이렇게 주장을 했어요.
예. 네네네.
애니메이션으로 작품을 많이 했죠. 애니메이션 스타일로. 그리고 팝적인 색깔을 많이 썼고, 그렇기 때문에 세계적으로 봤을 때는 매력적으로 느껴진 거예요.
음. 음. 음.
뭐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반고흐도 사실 그 당시 십구 세기에 일본 문화에 굉장히 영향을 많이 받았다고 알려져 있잖아요.
네. 네네네네.
그런 것처럼 일본의 애니메이션을 이런 순수 미술화한 작가가 나왔는데 유럽 사람들이나 서양 사람들이 봤을 때는 어, 굉장히 독특하고 굉장히 일본틱하고 음, 아, 그래서 이제 굉장히 유명해졌고요.
음. 신선했구나. 네네네.
일본을 대표할 수 있는 작가다, 일본을 상징할 수 있는 작가라고 평가를 받아요.
음.
그런데 반면에 일본 내에서는 애니메이션이라든지 그런 게 너무 강세다 보니까 질투가 될 수도 있고 하지만 서양에 비해서는 조금, 네.
네. 네. 네. 안 쳐줘요?
그런데 이제 지금은 사실 무라카미 타카시가 너무 유명해졌기 때문에 일본에서도 당연히 어, 영향력이 있는데 처음 나왔을 때는 뭐 구십 년대 후반, 이천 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좀 일본 내에서는 무시를 많이 당했다 하더라고요.
유명하니까. 음.
그런 배경에서 또 실질적으로 작품 그림을 보면요.
음.
저는 이제 무라카미 타카시를 좋아해서 실제 작품을 많이 봤는데요.
음.
굉장히 평평해요.
평평해?
그러니까 완전히 매끈해요, 작품이.
아, 어떤 회화 작품 같은 거 보면
네, 뭐 반고흐 작품 같은 경우는 물감을 거치게 발라서, 발라서 이렇게 울퉁불퉁한데 무라카미 타카시 작품은 정말 슈퍼플랫 이론처럼 굉장히 플랫해요.
울퉁불퉁한, 아, 아, 그것조차도 그렇게 구현을 하는군요.
네, 네, varnish 광이 나는 거, 그거를 굉장히 많이 발라서 어떤 작품 같은 경우는 거울처럼 반짝여요.
네네네. 아, 그러고 나서 이제 그 말씀 듣고 나서 제가 다시 한번 좀 반성하면서 다시 보니까 아까 그 저 모유를 줄넘기 하는 친구나 <laughs> 그죠?
네, 네,
이거 체액으로 이렇게 막 발사하는 이 친구도 보니까 내가 이 친구를 뭐 밀로의 비너스상이나 아니면 다비드상이랑 왜 다르게 나는 판단을 하는가?
네. 음, 음.
이게 그것보다 못할 건 또 뭐 있나?
일종의 선입견이 들어간 거죠.
그렇죠. 그건 예술 작품이고 이거는 무슨 저 무슨 만화 무슨 변태 만화 뭐 이런 캐릭터처럼 이제 느-, 맨 처음에 느꼈었는데 그 슈퍼플랫이라는 개념을 좀 듣고 나니까 아 이게 어쩌면 그거랑 다를 바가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한편으로는 들면서도 또 다른 한편에서는 이른바 뭐 클래식이라는 게 이제 결국은 뭐 몇백 년 혹은 뭐 그 이상의 시간 동안 수많은 사람들의 검증과 선택을 거쳐서 지금까지 내려온 거 아니겠습니까?
아, 네. 네.
근데 이 친구들도 과연 그러면 몇백 년 혹은 뭐 천 년 이상 이게 지속되면서도 그런 선택과 위대함을 인정을 받을 것이냐고 생각한다면 꼭 그렇진 또 않을 것 같다는 생각도 살짝 들기도 하고 말이죠.
그래서 이천육 년에 프랑스 베르사유 궁전에서 이 무라카미 다카시 조각 전시회가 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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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이거 했어, 이거?
그거는 없고요.
아, 이건 안 보냈어요?
그거는 이제 개인 컬렉터가 이미 예전에 구매했기 때문에 없고, 이제 새로운 작품들로 여기 이제 꽃 캐릭터 그린 작품들이 있거든요.
아, 가져갔고. 네.
무라카미 다카시 작품 중에 여기 지금 이미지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베르사유 궁전 하면 그 우리가 막연하게 느끼는 감정들이 있잖아요.
어, 네. 음. 음.
생각이 굉장히 오래됐고 클래식하고 예전 클래식 유명한 화가들의 작품들이 벽에 걸려져 있고, 그리고 굉장히 화려하고 프랑스 사람들의 어떻게 보면 상징 중에 하나인 그런 곳에서 이런 팝 아트 작가의 전시가 있었던 거예요.
음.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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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당시에 논란이 조금 있었는데, 어떤 부류에서는 어떻게 우리의 상징인 베르사유 궁전에서 이런 팝 아트 작가가 전시하냐 라는 말도 있었지만, 한편으로는 굉장히 대비가 되면서 엄청 인기가 끈 전시였거든요.
음. 네. 아,
그러니까 방금 이제 정프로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클래식이 원래 돼 있는 장소에서 어떻게 보면 미래의 클래식이 될 수 있는 작품이 전시됐다는 게, 이거를 curating 하셨던 분에 의하면 이 장소의 상징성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네. 음. 음. 어. 네네네네.
음.
아, 그런 의미가 또 있을 수 있겠군요. 어쩌면, 아, 오백 년, 천 년이 지나서도 이 친구가 아주 또 위대한 예술성을 인정받을 수도 있는.
근데 사실은 지금도 인정을 받긴 해요.
아니, 그러니까 이제, 아니, 나중에도, 아, 그러니까 지금도 이제, 지금이야 물론 이제 인정을 받겠지만 백 년, 이백 년 혹은 오백 년 지나서도 과연 인정을 받을까가 살짝 의심스러웠는데, 뭐 그건 뭐 이제 후대 사람들의 몫이긴 하겠습니다만.
<laughs> 네, 나중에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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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음, 근데 혹시 그 우리 이 작가님은 커피 좋아하세요?
네.
커피?
저 커피 매니아예요.
아, 매니아예요?
네.
어떤 커피 주로 드세요? 원두 같은 경우는?
약간 묻어내요, 커피에 대해서는.
아, 그럼 한번 일 킬로그램 커피를 한번 드셔보세요.
댓글에서 봤어요.
일 킬로그램 커피를 드셔보시면 아, 이전까지 내가 먹었던 커피가 커피가 아니구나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네.
예.
음.
이 작가님이 한 번도 느껴보지 못했던 블렌딩 원두 자체가 이제 전 세계 최고급 원두들만 모아서 쓰고 있고요. 가격도 아주 합리적입니다. 이 작가님.
음.
예, 일 킬로그램 커피, 우리 일당백과 늘 함께하는 일 킬로그램 커피는요.
네. 음.
포털 사이트에서 일 킬로그램 커피를 검색하시거나 아니면 잘 달아놓은 링크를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일 킬로그램 커피, 아마 커피계의 클래식이 돼서 앞으로 오백 년, 천 년 후에도 선택을 받으실 그런 커피인 것 같습니다.
지금 집에 가서 바로 주문해야겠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네. 이렇게 광고까지 열심히 하실 필요는 없어요. <laughs> 광고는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자, 무라카미 다카시.
네.
일단 현존하는 작가 중에 일본에서 가장 유명한 작가이고 유명 브랜드들과 콜라보도 많이 하고 유명 뭐 아티스트랑도 많이 하고 있죠.
네. 네.
예를 들면 지디랑, 지디랑은 아직 뭘 안 했나?
지디랑은 한 거는 아니고 지디가 예전에 한 십여 년 전에 솔로, 첫 번째 솔로 앨범을 했을 때 의상 디자인에 여기 지금 뭐 무라카미 타카시가 디자인한 이 꽃 캐릭터 인형으로도 막 나오거든요, 상품으로.
네. 네. 아.
그거를 이제 자기 옷에 이렇게 막 붙이고, 그리고 뮤직비디오에도 막 그 인형이 나오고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네네. 아, 그래요? 어, 아, 요런 걸 좀 활용을 했었고 또 미국의 뭐 래퍼랑도 뭘 했었다면서요?
네. 네, 이천칠 년에 제가 가장 좋아하는 래퍼 중에 하나고, 어, 최근에 미 대선에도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음. 아, 예.
카냐 웨스트 오만 표 받았다고 하는데
<laughs> 네, 많이 받았네.
<laughs> 어쨌든, 어쨌든 그 카냐 웨스트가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전성기라고 생각하는 세 번째 앨범 Graduation이라는 앨범의 커버 디자인을 무라카미 타카시가 했고요.
네. 네. 아, 이천칠 년쯤이죠, 그게?
네, Good Morning이라는 노래가 있는데 그 뮤직비디오도 애니메이션으로 만들었는데 그 뮤직비디오 감독을 무라카미 타카시가 했고요.
네. 아, 그래요?
네, 이천구 년에는 페럴 윌리엄스 아시죠?
음. 음, 네?
페럴 윌리엄스.
유명한 분이죠?
네, 그 흑인 래퍼 겸 뮤지션인데 아트 바젤이라고 세계 삼 대 art fair 중에 하나거든요.
아, 네네네. 네. 네네.
그 아트 바젤에 이천구 년에 공동 조각품을 만들어서 공개하기도 했고요. 음, 아까 말씀드렸던 루이비통이랑 같이 작업을 했었고 이천십팔 년에는 새로운 루이비통 수석 디자이너인 버질 알블로라고 뭐 오프화이트라는 브랜드로 또 굉장히 유명한데요.
음. 네네. 음. 네. 아, 그 나이키랑 뭐 했던 거긴데, 거기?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 디자이너가 루이비통 수석 디자이너로 갔거든요, 최근에.
어.
이 디자이너 같은 경우는 카냐 웨스트 코디로 시작을 했다가 네네, 이렇게 연결 연결 돼가지고 버질 알블로랑도 작업을 했었고, 가장 최근에는 뭐 빌리 아일리시 있잖아요.
아, 그래요? 음.
빌리 아일리시의 어, You, You Should See Me in a Crown이라는 뮤직비디오를 이제 애니메이션으로 만들었다. 어, 뭐.
영국 유학파라면서요. 왜 이렇게 영어 힘들어하는 거예요, 도대체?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영어는 발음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이야기를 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어떤 얘기도 계속 좋지 않아. 이분은 뭐 작품 가격이 그렇게 비싸진 않죠. 아까 얼핏 제가 찾아보니까 이 모유줄넘기 같은 경우 이것도 한 뭐 오억 요 정도 수준인 것 같은데.
네. 그런데 알아두셔야 할 게 그 작품 같은 경우는 구십 년대에 팔렸고요.
네. 음.
그때만 해도 세계적으로 유명한 작가가 아니었기 때문에 네.
아, 그래요? 지금 훨씬 가격이 아, 네.
지금은 훨씬 비싸고요. 작품 가격은 제가 런던에 있을 때 어, 런던 가고시안 갤러리에서 무라카미 타카시 대형 전시가 있었는데요.
음. 네.
어, 캔버스가 뭐 대략 높이가 삼 미터 가로 막 이 미터 되는 작품이 있었는데 제가 마치 살 것처럼 거기 가서 물어봤거든요.
음. 음.
가가 얼마냐고.
네네네. 네네.
그러니까 한 이십, 이삼십억 한다고 들었었어요.
뭐가?
그림 하나에 이삼십억 정도.
아, 그래요?
네.
아, 근데 우리 이 작가님이 살 것처럼 하면 사람들이 믿어요? 거기서?
그때 약간 그 일부러 넥타이도 매고 막 그러고 갔었어요.
아, 있는 척 했구나.
네, 그리고 영국에서 동양인들을 좀, 그러니까 한중일을 부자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아, 돈, 아, 돈, 아, 돈 많은 동양인으로 생각했구나.
네네네. 약간 졸부 느낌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 그래서 눈탱이 치면 맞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있었구나.
<laughs> 네. 그래가지고 되게 약간 포멀하게 입고 가가지고 일부러 이렇게 물어봤었거든요.
아,
너무 궁금하고 또 되게 좋아하는 작가기도 해서 괜히.
아, 그래요? 아, 이삼십억 정도 작품.
네. 근데 더 비쌀 수도 있고요. 그거는 이제 상황에 따라 다른데, 아니면 저는 무시를 당하지 않았다고 생각했지만 그 리셉션에 있던 그 여성이 뭐 무시했을 수도 있어서 이삼, 이삼십억, 이삼십억 뭐 이렇게 얘기했을 수도 있는데.
음, 네네. 음. 아, 아, 그냥?
<laughs> 네네.
야, 제가 뭘 알아. 이삼십억이라고 해? 이렇게.
어, 어, 그럴 수도 있는데, 네.
음. 여튼 굉장히 비-, 비싼 작품들로.
비싸요. 네.
음. 우리나라에선 제일 비싼 작가 누굽니까 지금? 현존. 아, 예술성이라는 것도 좀 그렇긴 하다. 예술성과 작품 가격이 일치하는 건 아니죠?
예술성이 좋아서 작품 가격이 올라가는 경우도 있는데요.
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고, 뭐 예를 들면 상대적으로 백남준 씨의 작품은 가격이 많이 저렴했다고 하니까.
음.
그런데 저는 뭐 욕을 먹을 수도 있는데, 예술성이 있고 사람들한테 많이 알려지고 그러면 작품 가격은 그냥 그거에 따라서 올라가거든요.
네. 네.
어, 얘는 뭐 인맥으로 떴어 딱 그러는데, 인맥으로 뜬 작가들도요, 최소한 기본 이상은 해야지 그 작품이 거래가 되고 인정을 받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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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우리 아들이 되게 미대, 미대 나와서 잘하는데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런 건 아니죠.
음. 비즈니스만 잘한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라는 거죠?
최소한의 기-, 어느 정도의 기본적으로 작품은 훌륭해야 되죠.
음.
거기에 이제 플러스 돼가지고 사회적인 활동을 많이 한다든지 그러면 이름이 올라가고, 그럼 덩달아 작품이 평가도 좋게 받고, 그럼 평론가들이 작가는 처음 만들었을 때 이런 이런 생각은 하지도 않았는데 평론가들이 보고 뭐 이야기를 만들어주기도 하고.
음. 음. 네. 음. 네네. 음. 제가 또 지- 제가 또 질문하면서도 근데 약간 괜히 했나 싶었던 게 예술성이란 게 도대체 뭐냐, 뭐, 뭐가 뛰어난 예술성이냐라고 얘기하면 사실 그것도 좀 애매하긴 하더라고요.
네. 네. 어.
제가 나 언제 한번 시간이 될 때, 어, 예술성이란 무엇인가, 요것도 한번 다뤄볼 만한 주제인 것 같습니다.
음. 음. 그거는 진짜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음.
이거는 진짜 갑론을박이 좀 많을 것 같고요.
네네네.
그 댓글로도 그 만약 그 방송을 하면 많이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음.
그 어떤 사람은 그냥 점 하나 이렇게 찍었는데 이게 이제 백억일 수도 있잖아요.
네.
근데 또 어찌 보면 이 점 하나를 찍기 위해서 그 화가는 막 한 십 년 동안 고민해서 점 하나 찍어, 찍은 건데.
뭐 대표적으로 우리나라 작가 중에 이우환 작가님이 점 하나 찍어가지고 유명해진 작가님이죠.
그렇습니까?
아, 어, 엄청나죠, 작품가가. 한, 진짜 한 뭐 십억, 이십억씩 하실 거예요.
네. 점 하나에.
네.
그러니까 이게 어마어마한 예술 혼이 담겨있는 작품일 수도 있고 어쩌면 정말 그냥 물감 하나 이렇게 떨어뜨린 걸 수도 있고 뭔지 모르지만 하여튼 요 예술성과 관련된 이야기를 한번 다음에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네.
자, 오늘 일당백 미술편에서 무라카미 다카시의 칠이칠이란 작품을 좀 소개를 해드렸고요. 아주 재밌는 작가인 것 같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앤디 워홀에 이어서 아주 흥미로운 팝 아티스트죠, 이분도.
음. 그렇죠.
네, 이번에 작품도 살펴봤고요.
음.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아주 멋진 작품, 또 멋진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죠. 오늘도 함께해 주신 홍대 이 작가님, 이규원 작가님 대단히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